2025년 11월 9일 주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김현지 2인가요? 법무부 대장동 항소 보고 받았지만 지휘는 안 했다? 안 해도 될 말을 굳이 하고 사지로 걸어 들어가네요. 셔트 1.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대장동 항소 포기의 배후는 법무부 장관, 그 배후는 리차이나, 그 배후는 김현지. 이 김현지가 드디어 고발당했습니다. 셔트 2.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검찰이 대장동 사건 항소를 포기한 이유는 이재명의 무죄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재명의 저수지, 즉 돈을 지키기 위한 판결입니다. 일당들이 이미 유죄를 받았기 때문에 이재명의 유죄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좌파는 지 주머니에 있는 돈 털리는 것을 징역 가는 것보다 더 힘들어합니다. 셔트 3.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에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네네인쇄 유튜브. 여러분, 우리가 사건을 바라볼 때 선동과 팩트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선정, 선동을 팩트로 받아들이는 것은 짜장면 집에 가서 파스타를 주문하고 정작 파스타 집에 가서는 짜장면을 주문하며 왜 이 집에는 면 요리를 팔면서 짜장면을 안 팝니까? 따지는 격입니다. 보수는 피와 식별을 확실히 한 상태에서 사건을 바라보고 논리적으로 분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쇼트 4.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이재명이 누가 봐도 무리한 일을 날마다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엄청 쫄려 있다라는 뜻입니다. 군대 장악을 시도하지 않나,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게 하지 않나, 직권남용의 월권 전과 하나 추가요. 자기 죄를 없이 만들려고 권력을 찬탈했는데 그 자리에 올라가서 날마다 전과를 추구하고 있다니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쇼트 7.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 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매 해마다 200억 달러를 10년 동안 바치는 걸로 합의했지만 가용될 금액은 65억 달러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연체하면 그만이냐? 아닌 것입니다. 페널티가 있어요. 관세 인상이 따라온다고 정부가 발표했어요. 이제는 미군 부대에 등기 치는 일만 남아있는데요. 그리야 우리 럼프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